네. 통하는 것 같아요, 지금. 보통 제가 아홉 개 나오면 같이 사세요 이러거든요. 왜냐면 너무 잘 통해요, 지금. 두 분이. 원래 친한 사이세요? 여기서 지금 만나신 거예요. 주세요 그러면 영 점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제일 먼저 세 글자이다. 이거부터 찾아요. 세 글자이다. 그 다음에 이렇게 가더라고요. 먹을 수 없다, 만질 수 있다, 세울 수 있다, 버튼이 있다. 어, 나랑 안 맞아. <laughs> 네, 자, 안 맞아, 안 맞아. 또 있나요? 박공의 우리 박 선생님이십니까? 공 선생님이십니까? 공 선생님.
공, 공,
네. 우리 공 선생님은 엠지 하면 뭐가 떠오르십니까?
너무나 먼 당신.
너무나 먼 당신. 가까이 하고 싶지만 너무나 멀어요. 맞아요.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, 대단하십니다. 이게 세대의 힘입니다. 네, 그냥 자동으로 재생이 돼버려요. 네. 직장을 생각하는 의미 자체가 완전히 다르더라고요. 받는 급여를 시급으로 따져가지고 내가 한 시간에 얼마 정도 일을 하는지 본인이 이제 딱 책정을 하는 거예요. 그럼 그 이상도 그 이하도 하고 싶지 않은 거죠. 네, 그래서 내 일이 아닌 내가 생각한 바운더리 안에 없는 일은 절대 나서지 않아요. 근데 또 말을 못하는 게 말했다가 그만둘까 봐. 공백이 생기면 이제 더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굉장히 조직 안에서 혼란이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회식도 마찬가지로 업무 <laughs> 끝까지 간다. 업무의 연장이다. 가, 중간에 가는 사람은 배신자다. 막 이런 거 그렇잖아요. 항상 회식은 가는 거예요. 그죠? 그랬었는데 점심 때 비싼 걸로 먹는 게 최고의 회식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저녁은 내 시간이니까. 네. 청중과 함께 소통하는 강의가 되지 않을까 싶고요. 우리 선생님들은 잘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더 나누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지금 일 분 안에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서.